안녕하세요. 집플랫입니다. 오늘은 인천 서구 경서동에 나왔는데요. 2억대 중후반이고 실입주금도 2천만 원이면 가능한 가격 좋은 신규 오픈 현장입니다. 한 개동 8세대이고 10평, 30평, 방 3개, 욕실 1개로 이루어진 구조이고요. 주차장도 필로티 구조로 세대당 한 대씩 100% 가능합니다. 현관부터 보실게요. 네, 전실인데요. 전실 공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잘 나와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키 큰 장 3칸 되어 있고 전신 거울 있어서 외출 시 외무 단장 하시기에 좋고 띄움 시공 잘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으로 일괄소등 스위치 잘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잘 설치되어 있어요. 실내로 들어와 보실게요. 네, 실내로 들어오시면 바로 1번 방, 2번 방, 거실, 주방 안쪽으로 3번 방이 있어요. 그러면 바로 1번 방부터 안내해 드릴게요. 1번 방입니다. 1번 방 사이즈는 2700에 2700 사이즈 정사각형 방인데요. 보시면 사이즈가 굉장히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고 이쪽으로 침대 놓으시고 반대쪽으로 책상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창 보시면 창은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환기나 채광에 굉장히 좋아요. 그러면 2번 방 가볼게요. 2번 방 사이즈는 3300에 2800 사이즈로 1번 방보다 더 큰 사이즈로 나와 있는데요. 이쪽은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이쪽에다가 11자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 충분히 나오고 자녀방으로 쓰실 경우에는 이쪽에 침대를 놓고 책상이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2번 방에는 다용도실이 같이 있는데요. 다용도실 사이즈 굉장히 폭 좋게 나와 있고 보일러 1등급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전이 이쪽에 반대쪽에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나오고요. 환기창 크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빨래 건조대를 한쪽으로 설치하셔도 채광이나 환기에 굉장히 좋아요. 2번 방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인데요. 메인 욕실 넓이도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잘 되어 있고 샤워기, 코너 선반, 세면대, 양변기, 거울 수납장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럼 다음 거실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 거실 사이즈 폭 재볼게요. 거실 폭은 사이즈 4m 나오는 굉장히 폭 넓은 사이즈인데요. 창이 큰 창으로 되어 있고요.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와요. 이쪽 소파 의자로 하신다면은 8인용 소파까지 잘 들어가는 사이즈 폭 나오고요. 반대쪽으로 대형 TV 설치하셔도 될 만큼의 폭 나옵니다. 그럼 거실 맞은편에 있는 다용도실 보여드릴게요.
네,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 사이즈 재볼게요. 1m 50에 세로폭은 1m 80 나오는 사이즈예요. 여기다가 시스템장 같은 거 설치하셔서 잔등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전기 콘센트 연결돼 있어서 청소기 같은 거 전기 제품 보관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다용도실입니다. 이쪽이 주방인데요. 주방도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싱크대 기역자로 잘 되어 있고 상부장, 하부장, 수납 넉넉히 잘 되어 있고요. 3구 가스레인지, 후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 조리대 하시면 되고요. 싱크볼 대형으로 들어가 있고 환기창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이쪽이 폭이 넓기 때문에 이쪽에 식탁 자리를 하셔도 되는데요. 식탁 자리는 가로 세로 폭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6인용, 8인용 식탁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입니다. 그럼 3번 방 보여드릴게요. 3번 방 사이즈 지금 세로폭 3600 나오고요. 가로폭 3100 나오는 사이즈예요. 여기다가 붙박이장을 하신다 그러면 11자 충분히 들어가는 사이즈 나오고 이쪽에 침대를 놓으셔도 킹 사이즈 충분히 들어갑니다. 전기 콘센트 지금 위아래 잘 설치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지금 크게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지금 보시면은 바닥까지 들어오는 채광이어서 환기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안방이었습니다. 안방에서 나오시면은 다용도실이 여기는 하나가 더 있는 구조인데요. 만약에 옷들이 많으시면 저는 여기를 드레스룸으로 쓸 것 같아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시스템장 양쪽으로 쓰신다면 드레스룸으로 쓰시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오늘의 현장 어떠셨나요? 검원역과 청라 IC를 차량 5분이면 이용할 수 있고 도보 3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어 버스를 타면 검원역까지 약 20분 걸리는데요. 초등학교도 도보 8분 거리라 아이들 통학하기 정말 좋습니다. 가까운 곳에 2025년 말 준공 예정인 강서 3도시 개발구역까지 있어 앞으로 더 기대되는 입지인데요. 지금 영상 세대는 2억대 후반, 실입주금 2천만 원이고 다른 세대도 1억대 후반대에 있으니까 방문 예약이 필요하시거나 실입주금이 조금 부족하셔도 편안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